다각형을 한 밑면으로 하여 입체 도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다각형을 평행 이동하여 다면체를 만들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라고 했습니다. 사각형이 있습니다. 이것을 평행 이동해 볼까요? 그랬더니 이와 같은 면이 생기죠. 그러면 이 두 면은 어때요? 맞아요. 합동이면서 평행한 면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다각형을 한 밑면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에 생긴 이 면도 역시 밑면이 되는 거예요. 아하, 이와 같이 평행이동을 하였구나. 그러면 만들어지는 입체 도형은 어떤 입체 도형일까요? 겨냥도를 그려볼게요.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이와 같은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번에는 오각형이 있어요. 이것을 평행 이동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평행 이동하면 이와 같은 면이 생기죠. 그럼 이 두 면은 어때요? 합동이면서 평행한 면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만들어지는 다면체, 입체 도형은 보이는 모서리를 이처럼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점선으로 이와 같이 표현해 보세요. 이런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또 여기 삼각형이 있어요. 평행 이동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와 같은 면이 생기죠. 그러면 이 두 면은 어때요? 합동이면서 평행하잖아요. 그럼 만들어지는 입체 도형은 보이는 모서리를 이렇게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표현을 했더니 바로 이와 같은 입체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만들고 나서 보니까 합동이고 평행한 면이 두 개씩 생겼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와 같은 입체 도형을 뭐라고 할까? 그 특징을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합동인 다각형을 여기 있어요. 이것을 두 밑면으로 하고요. 아, 이것이 밑면이 되는구나. 합동인 다각형을 두 밑면으로 하고, 그러면 이 밑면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우리가 옆면이라고 하는데 그 옆면들이 어때요? 모두 직사각형으로 지금 표현이 되죠. 옆면이 직사각형인 이와 같은 다면체를 바로 각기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입체 도형들이 각기둥이 되는 것이로구나. 각기둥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요. 다각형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와 다각형의 꼭지점을 이어서 다면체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각형, 여기 지금 삼각형이 있죠. 그 삼각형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 하고요. 다각형의 꼭지점을 이어서 다면체를 만들어 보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꼭지점 이어주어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모서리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이거는 이미 이어두었던 거고, 자, 보이는 모서리, 여기는 보이지 않는 모서리, 이와 같이 표현되는 다면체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또 그 다음 어때요? 오각형이 보여요. 그럼 이 오각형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하고 다각형의 꼭지점을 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이어줄 수 있죠. 이와 같이 이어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는 보이지 않을 거니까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어떤 입체 도형이 만들어질까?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점선으로, 이와 같은 입체 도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 여기 보면 사각형이 있죠? 사각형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 하고요. 다각형의 꼭지점을 이어준대요. 그럼 여기는 보이는 모서리 이렇게 표현될 거고요. 여기는 보이지 않는 모서리가 되겠죠. 그렇다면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려서 나타내주면 되는 거잖아요. 보이는 모서리는 이처럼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이렇게 그려서 표현을 해주면 된답니다. 자, 그럼 이런 입체 도형을 우리가 뭐라고 할까? 먼저 이 공통된 특징을 볼게요. 밑면이, 자, 다각형을 한 밑면으로 하겠다라고 했죠? 밑면이 몇 개? 한 개인, 그러면서 뾰족한 뿔 모양이 되는 거잖아요. 아, 이런 특징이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한 개의 밑면이 다각형이고, 그러면 요 밑면을 제외하면 나머지를 모두 옆면이라고 할 건데요. 이때 그 옆면이 지금 어때요? 모두 삼각형이죠. 옆면이 모두 삼각형인 이런 다면체를 우리는 각뿔이라고 합니다. 한 개의 밑면이 다각형이고 옆면이 모두 삼각형인 다면체는 각뿔이 되는 거예요. 각기둥과 각뿔을 확인해 봤어요.